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느 집은 빈 초가집처럼 사람이 모이지 않고 어느 집들은 지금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줄을 대고 있고요. 스스로 찾아가기도 하고 이래서 선대본부장을 맡기도 하고 선대위원을 맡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보직을 맡는 소식이 종류 속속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분들은 이런 공통점이 있다. 또 있는 것이 있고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살펴보았습니다. 8가지씩 있는데요. 있는 것이 8가지, 없는 것이 8가지인데 한덕수 권한대행과 김문수 전 장관님, 홍준표 전 시장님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열광하지 않나, 많은 팬들을 지금 모이고 있고 2030 세대들이 또 이 세 분에게 지금 뭡니까? 박수를 갈채를 보이면서 이쪽 분들을 지지한다. 그런 이유가 있겠고요. 첫째는 윤석열 대통령님의 어떤 향수가 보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약간의 색깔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윤 대통령의 어떤 정신과 시대 정신, 또 지금까지 국정을 이끌어준 그런 것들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것이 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8가지가 되는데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습니다. 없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면 공이 세 분이 또 뭡니까? 세 분이 지금 마음을 보면은 사적생 생적사로 죽게 하면 살기로 덤비는 그런 마지막 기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세 분 다 이제는 뭡니까? 필살길로 더 이상 물러갈 길이 없는 그런 정치인들이죠. 그죠? 그래서 마지막 뭡니까? 뒤로 돌아볼 겨를이 없는 그런 분들이다. 그래서 배수진을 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서요. 첫 번째, 세 분 다 공이 사법 리스크가 없다. 이제 이것이 공통점이 되겠죠. 두 번째, 한덕 총리는 김문수 장관님, 홍준표 시장은 여자 문제, 스캔들 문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다고 봅니다. 세 번째, 좌파 색깔이 전혀 없죠. 아, 저 사람 맡겨놓으면은 좌파 쪽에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좌파 색깔이 없는 것이 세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식 문제, 도덕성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그 자식 문제, 또 이렇게 문제에서는 여러 가지 부인 문제도 있겠죠. 그런 것도 전혀 냄새가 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부인과 자식 문제가 걸리지 않으면은 그렇게 뭡니까? 저자들이 공격할 것이 별로 없지 않겠습니까? 다섯 번째, 말 바꾸기나 심한 욕한 적이 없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아주 점잖고 굉장히 말을 조심하면서 말에도 향기가 있고 말의 공격성도 굉장히 대단한 그런 분들이고, 또 말이 분명하게 말을 바꾸거나 말을 곡씹지 않고 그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여섯 번째, 국방의 의무가 문제가 전혀 없는 그런 분들이죠. 그래서 국방의 문제나 고향 이런 것이 깨끗한 그런 분들이다. 일곱 번째, 재산 형성 문제가 전혀 없죠. 그래서 돈에 대해서 자유로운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덟 번째, 이분들은 총기 뭐 계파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한동훈이파, 뭔파, 뭔파, 뭐 개딸, 뭔가 또 뭐 문재인은 또 뭐 문파, 뭐 이런 것들이 많은 형성, 자기들의 어떤 이렇게 뭐 파벌들이 있어서 파벌에 어떤 파벌이 있다는 것은 좋을 때도 있죠. 정치적으로 이용할 때는 여러 가지 좋을 때도 있죠. 문자 폭탄 보내고 뭐 이렇게 할 때는 개딸처럼 좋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들에게 발목이 잡혀서 내 정치를 마음껏 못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큰 계파가 없는 것이 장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발목 잡힐 일이 없기 내 자유로이 내 뜻대로 정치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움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세 분이 공이 갖고 있는 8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정치 경력, 지식이 풍부한 그런 사람들에서 임기응변도 풍부하고 미국 통일하 미국에 다들 세 분 다 미국하고도 잘 연계될 수 있는 한미일을 아주 튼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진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덕수 총리나 김문수 장관, 홍준표 시장은 전부 미국하고도 잘 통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의 향수가 느껴진다. 두 번째, 검은 돈 유혹이 없고 깨끗한 정치인 이미지가 강한 분들이다. 이분들이 아직까지 돈의 문제에 대해서는 한 번도 경험이 된 적이 없는, 그 노란 봉투부터 없는 그런 분들 아니겠습니까? 특히 김문수 장관님은 아직까지도 24평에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어떤 깨끗한 이미지, 이것이 굉장히 정치인에게는 중요한 덕목이 아닐까. 세 번째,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지도자 상들을 갖고 있다. 이분들은 조용한 카리스마가 있어서 절대로 뭡니까, 우유부단하다든가 말을 바꾼다든가 또 그 말에 책임지지 않는 그런 어떤 희미한 정신에 부족한, 그렇지 않습니까? 혼미한 그런 지도자상은 아니다, 이렇게죠. 왔다 갔다 하는 지도자들은 절대 아니고 말을 바꾸는 지도자도 아니고 그 말에 책임을 지는 지도자상이다. 자, 남녀노소 여러 가지들 여러 지방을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대표적이죠. 특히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는 저 전라도 쪽을 다 포용할 수 있는 이런 또 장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세 분이 공통점이 어떤 여러 지방을 다 휩쓸 수가 있고 남녀노소를 두루두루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고 있다. 다섯 번째, 다들 적지 않은 나이에도 건강해 보이고 도덕적이고 우아한 카리스마를 갖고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주 말소리가 또박또박하면서 아주 우아한 카리스마라는 것은 이 시대가 2030 시대들이 바라는 덕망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섯 번째, 색깔은 분명해 보이지만 포용력, 다들 따뜻해 보인다는 겁니다. 포용력이 있고 유머 감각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굉장히 이분들에게는 뭡니까? 강한 카리스마 속에서 우아한 따뜻함이 나오니까 그것은 여성들의 표현을 많이 갖고 올 수 있는 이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일곱 번째, 부부 문제 전혀 문제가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한 가정사들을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여덟 번째, 세 분 정치인 모두가, 예, 뭡니까? 드디어 더 이상 마지막 기회에 배수진을 친 그런 분들이라서 나이가 조금 많다는 것이 오히려 더 이 시대, 지금 위험한 시대, 지금 좌우로 이렇게 뭡니까? 난립되어 있는 이런 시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시끄러운 이런 시대를 그래도 연륜이 있는 분들이 포용할 수 있는, 기댈 수 있는 어떤 뭔가 고목나무 같은 냄새, 향기를 주고 있다. 이것이 이 세 분의 정치인의 가장 지금 가진 어떤 덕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전 의원 차명진 의원이 우리 국힘당에 대해서 이렇게 올려놓은 글이 있는데요. 아주 조목조목 참 우리가 와닿는다 해서 마지막 읽어드리면서 이 영상 마칠까 합니다. 국힘은 정말 이해가 안 된다. 어쩌자고 자당 소속 대통령의 탄핵에 앞장서고 탄핵을 합리화시켰고 억울하고 분통 터지는 탄핵을 당한 지 채 한 달도 되지 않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출당 내지는 탈당하라고 압박하는 표리부동함의 대명사인 한동훈과 역사상 유례없는 줏대 없는 안철수가 조기 대선 국힘의 대통령 후보 4인에 포함시킬 수 있단 말인가. 두 번씩이나 자당 소속 대통령을 탄핵당하고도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국힘당 핵심 관계자들과 보수 성향의 국민들의 생각과 판단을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이해하고 싶지도 않다. 정녕 앞으로 이 나라는 어디로 가려는 것인가? 인간이기를 포기한 파렴치한 인간 말종들에게 나라를 송두리째 바치고 싶어서 안달들이 난 것은 아닐까? 아니면 호시탐탐 적화통일의 기회만을 노리고 있는 인간 백정만도 못한 공산주의자들에게 나라를 통째로 빼앗기고 남은 인생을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피를 토하고도 남을 군욕성을 생을 살고자 하는 것인가? 남은 인생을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 피를 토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은 것인가? 이렇게 지금 낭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런 따뜻한 카리스마, 이런 장점이 많은 그런 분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야만이 이 위기에 또 백척간두의 대한민국을 구해줄 수가 있고, 또 좌우 또 이렇게 뭐 각 지방을 휩쓸어서 다들 안을 수가 있고 포용할 수가 있고, 전라도든 경상도든 제주도든 전국을 흡사서 이렇게 안을 수가 있고 한미일을 든든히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세 분의 공통점이 있어서 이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팔봉쌤입니다.